예레미야 칠 장 삼 절 하반절입니다. ואשכנה אתכם במקום הזה입니다. 여기 실룩 파숙 자켓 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ואשכנה 요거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 피엘 stem이고요. 그리고 ויקטול인데 어, cohortative이기도 합니다. 어, 이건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 그리고 일 인칭 공성 단수이고요. 어근은 שין, קוף, נון입니다. שכן이라는 동사인데요. 어, 이게 미쉬칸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 성막이라고 번역이 되는 곳이죠. 거기서 멤을 떼면 이 שכן이 남는데요. 그러다 보니 거주하다라는 뜻. 하나님께서 거주하는 곳이 성막이니까요. 그래서 이 동사의 기본적인 뜻은 거주하다입니다. 그리고 cohortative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에 헤이가 들어가는 경우가 이 cohortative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cohortative가 우리말로 청유형이라고 번역이 되는데요. 일 인칭 명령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명령형 imperative는 이 인칭이에요. 우리가 명령을 할 때 상대방에게 하잖아요. 그래서 너, 너희는 이런 걸 해라 라고 할 때가 명령형이라고 부르고요. 삼 인칭 명령형은 jussive라고 어, 그 용법이 있습니다. jussive라는 용법, 일 인칭은 cohortative라는 용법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cohortative 인데 요게 어, 이 인칭 같은 경우는 너는 어, 뭐 예를 들어 שכן 같은 경우는 너는 거주해라 라는 건데요. 어, 일 인칭인 경우에는 내가 거주하게 하겠다, 거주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let me, let me dwell 이라고 이제 번역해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거주하겠다. 혹은 의미상 어, 내가 너를 거주하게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 의미상에 해당하는 게 אתכם이 올 경우에요. את가 을를로 번역되는 목적격 조사고요. כם이 이 인칭 남성 복수 너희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살게 하겠다라는, 거주하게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במקום은 전치사 베에다가 מקום이라는 단어가 왔습니다. 베가 in, by, with라는 뜻이고요. מקום이 그곳, the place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살게 하겠다 하고 הזה가 정관사 헤이에다가 제라는 지시사 this가 왔습니다. 그래서 굳이 하면 굳이 이걸 번역을 하면 the this the place, 어, in the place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the this가 어, 다 이제 어떤 거를 지시하는 한정사잖아요. 그래서 이거 그냥 다 헤이로 어, 소급합니다. 그래서 그 장소에 너희를 아이고 그 장소에 너희를 내가 살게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한번 정리를 위에서부터 해보면요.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 길들 바르게 하고 행실들 바르게 해. 그러면 내가 거기에다가 너희를 너희를 살게 할게 라는 내용인 것이죠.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ואשכנה אתכם במקום הזה입니다.